ITQ엑셀 2024년 3월 기출문제 C형의 함수 계산 부분만 해보겠습니다. C형에 나온 함수는 A형이랑 B형이랑 비교했을 때 이게 and라고 하는 함수가 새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dcount 함수가 새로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B형이랑 A형에 나왔던 함수들이 반복적으로 나왔습니다. 요 두 가지가 A형에 B형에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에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은 체험비 지원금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지원금을 계산하는 방법은 행사 기일이 15일 이상이면서 행사 기일이 15일 이상이면서 참석 인원이 10,000명 이상이면 체험 비용의 10%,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체험 비용의 5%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함수는 if와 and를 사용해라 했는데요. 지금 조건 자체가 한 가지가 아니라 행사 기간이 15일 이상인 것과 그 다음에 참석 인원이 10,000명 이상이라고 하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만 체험 비용의 10%를 지원금으로 준다라는 겁니다. 나머지는 그 외의 경우에는 체험 비용의 5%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and 함수를 쓰라고 그랬는데 if문의 조건에서 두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and문을 써가지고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기 I5셀을 선택하고요. 수식 입력줄을 클릭한 다음에 맨 처음에 조건이 들어가겠죠. If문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if를 더블 클릭해서 만들어 준 다음에 if 함수에서는 첫 번째는 뭐냐면 로직 테스트라고 해서 이거는 조건이 들어갑니다. 어떠한 조건일 때 그 조건이 참일 때는 두 번째 인수, 조건이 거짓일 땐 세 번째 인수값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조건이 지금 두 가지인 거죠. 그래서 and 함수를 사용합니다. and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and는 이것과 이것 더해주는 기능을 하는 건데, 첫 번째 조건은 그 행사 기간이 15일 이상인 조건이죠. 그래서 행사 기간 어디죠? 여기 F5셀을 선택하고요. 이게 15일 이상인 경우, 그리고 첫 번째 and의 조건 첫 번째가 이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참가 인원이 10,000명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참가 인원이 10,000명 이상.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이니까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하고 가로 닫아주면 지금 이 and로 두 가지 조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의 첫 번째 인수인 조건, 두 가지 조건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인수가 끝났으니까 쉼표를 넣어주면 지금 첫 번째 인수 끝나고 두 번째 인수는 이 값이 참일 때, 앞에서 말한 조건이 참일 때는 체험 비용 곱하기 10%라고 했습니다.
0.01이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10%라고 써도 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지 못할 때는 체험 비용에다가 5%를 곱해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괄호 닫아주면 이 부분이 완성이 됐고요. 엔터를 쳐주면 지금 체험 비용은 2,250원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5%가 적용이 된 거죠. 요걸 갖다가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요. 서식 없이 채우기 넣기 하면은 지금 10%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경우는 10%에 해당하는 게 여기가 10%네요. 그쵸? 15명이 넘었고 10,000명이 넘었고 그래서 10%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10%네요. 15명이 넘었고 그 다음에 10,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10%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첫 번째 문제를 풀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그 함수, 그러니까 기출문제 B형에서 나왔던 rank EQ 함수와 그 다음에 AND 연산자를 이용해 가지고 순위를 구한 다음에 AND 연산자로 위를 붙여주는 문제입니다. 참석 인원의 순위를 내림차 순위라는 건 가장 큰 숫자가 1등인 거죠. 그래서 구해보겠습니다. 여기 랭크 함수를 구할 때는 한 가지 주의해야 된다 그랬죠. 여기 수식 입력줄에 넣고요. 그 다음에 rank EQ 함수를 넣어주고요. 랭크 함수는 3개의 인수가 필요합니다. 내가 순위를 알고자 하는 아이는 누군 거죠? 지금 참석 인원인 거죠. 요 참석 인원 H5셀인 거고요. 이 참석 인원이 어떤 범위에서 알고 싶은 거죠? 참석 인원 전체, 이 전체 숫자 중에서 참석 인원이 몇 등인지 알고 싶을 때 참조하는 범위가 무조건 다음 행으로 복사를 수식을 하는 경우에는 F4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밑으로 수식이 복사되더라도 이 참조하는 범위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항상 고정으로 H5부터 H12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꼭 달러를 붙여줘야 됩니다. 맨 뒤에서 F4를 누르면 지금 달러가 다 붙었죠. 그러면 두 번째 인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등수를 구하는 방법이 큰 수가 1등인지 작은 수가 1등인지, 지금은 큰 수가 1등이니까 내림차순이라고 해주고 가로 닫고 엔터를 해주면 여기 목공에 해당하는 참석 인원은 6등입니다. 요걸 갖다가 아래로 쭉 복사해주고 여기 서식 없음으로 넣어주면 지금 1등은 여기가 1등이네요. 15,000명이 1등이고요. 그 다음에 12,500명이 2등이고 정확하게 구해졌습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등수만 구하는 게 아니라 등수에다가 뒤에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위를 붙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랭크 함수로 구해진 값에다가 전체 선택해도 되죠. 전체 선택하고 뒤에다가 AND 함수로 연결해 주고요. 문자를 결합해 주는데 위라고 한글 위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를 쳐주면 지금 모든 수식이 한꺼번에 해결됐습니다. 그 다음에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3번은 공해 체험 개수입니다. 그래서 dcount 함수를 이용해서 공해 체험이 몇 개인지 여기 구분해 보면은 공해, 생태, 안전 어떤 체험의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 공해가 몇 개가 있는지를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셀을 클릭해 주고요. 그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 equal을 넣어주고 그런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dcount 함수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dcount 함수는 인수가 3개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와 필드와 criteria 조건이 있는데 이 데이터베이스 함수, D로 시작하는 데이터 함수는 무조건 첫 번째 인수의 데이터베이스의 범위는 필드명을 포함해서 B4부터 H12까지 다 넣어주라고 했습니다. ITQ 시험에 나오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이 표가 정확하게 똑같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D로 시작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무조건 B4부터 H12를 넣어주고요. 다음에 쉼표를 넣어주고 여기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이 뭔지 물어보는 거죠. 우리는 지금 공해, 구분이 공해인 걸 찾는 거니까 하나, 둘, 세 번째 열에 있는 거를 구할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뭐냐면 여기 지금 공해죠. 그래서 ITQ 시험에서 나오는 D로 시작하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항상 첫 번째 줄에 있는 것만 나옵니다. 이유가 조건을 잡아줄 때 구분 필드명이랑 함께 이렇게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구분이 공해인 I 그렇게 조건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줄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두 번째 줄에 있는 걸 하려면 요 다른 공간에다가 공해라고 필드명 넣어주고 그 밑에다 생태라고 넣어준다거나 다르게 다른 곳에다 해야 되기 때문에 ITQ 시험은 항상 첫 번째 줄에 있는 것만 나오고요. 엔터를 쳐주면 이렇게 지금 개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구해주고요. 다음에 4번을 해보겠습니다. 4번은 생태체험 참석 인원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기출문제 B형에서 나왔던 문제죠. 여기 생태 구분이 생태인 체험의 그 참석 인원을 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지금 생태에 해당하는 것들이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거기에 인한 참석 인원 값은 똑같이 세 개가 있겠죠. 요 상태에서 이 세 개의 값을 평균을 구하려면 다 더하고 그 다음에 세 개니까 나누기 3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 번에 그냥 사용할 수 있는 함수로는 average if가 있습니다. average if라면 한 번에 그냥 설정 조건만 넣어주면 한 번에 이 해당하는 조건에 평균이 구해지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sum if와 count if를 쓰라고 했습니다. 조건에 해당하는 걸 다 더하고 그다음 그 조건의 개수로 나눠주게 되면은 평균이 되겠죠. 이렇게 sum if와 count if로 함수가 주어졌기 때문에 저걸 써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클릭하고요. 수식 입력 쪽에 equal을 넣어준 다음에 일단은 생태에 해당하는 참석 인원을 더해야 되겠죠. 그래서 sum if를 사용하고요. Sum if 함수를 넣으면 처음에 범위가 나옵니다. 어떤 범위냐면 조건이 있는 범위. 여기 지금 공예부터 생태까지 이렇게 잡아주고요. 여기에서 조건은 뭔가요? 지금 생태죠. 이 중에서 생태에 해당하는 것만 골라서 그다음에 골라서 더해주는 sum에 더하기를 해주는 값이 있는 범위는 어디냐? 지금 참석 인원이죠. 여기를 더해주고 괄호 닫아주고 엔터를 치면 지금 3만 명이 나왔습니다. 생태에 해당하는 인원은 3만 명이 지금 다 더하면 3만 명이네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나누게 해야 되겠죠. 뭐로 나눠야 돼요? 이 구분에서 지금 생태에 해당하는 건 몇 개가 있나요? 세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세 개를 찾아오는 함수 count if를 찾아오겠습니다. count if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들어가는데 count if의 범위를 물어보죠. 범위는 공예부터 생태까지 들어가고 여기에서 조건은 생태이죠. 생태라고 하는 조건의 개수만 찾아라. 그래서 그 찾은 개수를 그 해당하는 거에 더해진 참석 인원 값으로 나눠라 하고 하면은 여기 지금 10,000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5번을 해보겠습니다. 5번은 최저 체험 비용인데요. 정의된 이름, 체험 비용이라는 이름을 이용해서 가장 적은 체험 비용을 고르라는 거고 min 함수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최소값을 구해주는 함수고요. 기출문제 B형에서 나왔던 함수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해당하는 셀 클릭하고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다 equal을 넣어준 다음에 min 함수를 넣어줘야 되겠죠. Min 함수를 넣어주면 나왔고요. 그래서 값은 어디를 넣어주나요? 체험 비용이 최저니까 체험 비용의 범위를 쭉 넣어주면 이 중에서 가장 적은 값을 찾아주겠네요. 그리고 괄호 닫고 엔터를 주면은 5,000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체험 비용 그 범위에는 체험 비용이라고 하는 이름을 부여했기 때문에 범위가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VLOOKUP 함수 우리가 많이 했죠. H14셀에 선택된 체험행사명에 따라 참석 인원을 구하는 VLOOKUP 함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TQ 시험은 표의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다음에 equal을 넣은 다음에 VLOOKUP 함수를 넣겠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첫 번째 lookup value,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어디에 있느냐, 그거는 무조건 정해져 있다 그랬죠. H14입니다. 여기가 지금 목록으로 목공부터 갯벌까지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체험 행사명이 바뀔 때마다 참석 인원 값을 가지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H14셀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체험 행사명부터 시작해서 참석 인원까지 찾고자 하는 값이 있는 테이블 값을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인수는. 그럴 때는 체험 행사명이 첫 번째 열이어야 됩니다. 무조건. 여기 관리 코드부터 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이 꼭 1열에 있어야 되고요. 필드명 포함해도 되고 안 포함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이 있는 참석 인원까지, 아니면 끝은 지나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없고 꼭 시작은 찾고자 하는 값이 있는 열부터 시작해서 찾는 값이 있는 곳까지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 범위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몇 열에 있나요? 1, 2, 3, 4, 5, 6. 6열에 있습니다. 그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인수가 끝나고 쉼표를 넣어주면 무조건 정확하게, ITQ 시험은 무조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갖고 와야 됩니다. 비슷한 값을 찾으면 오류가 날 때가 있죠. 그러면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지금 목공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왔습니다. 숲을 클릭하면 숲의 참석 인원이 지금 찾아와지고 있죠. 이렇게 해서 지금 이 기출문제 C형의 함수 부분을 다 했습니다. 마지막에 조건부 서식만 하겠습니다. 수식을 이용해 갖고 체험 비용이 1000 이하, 만 이하인 행 전체를 파랗고 굵게 만들라고 했습니다. 체험 비용이 만 이하만 파랗고 굵게. 그러면 데이터의 행을 다 선택을 해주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상단에 홈에 가면 조건부 서식에 여기 새 규칙으로 들어가야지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이 있죠. 규칙이 있죠. 요걸 선택해 준 다음에 수식이니까 무조건 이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떤 값을 기준으로 하는 건가요? 체험 비용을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체험 비용이 있는 건 어딘가요? G5부터 G12까지입니다. 그래서 첫 행인 G5를 클릭해주면 G5셀이 절대값으로 이렇게 달러가 다 붙었습니다. 자, 이 값이 10,000원 이상인, 10,000원 이하인, 10,000원 이하인 행을 찾아서 글씨를 바꿔주라고 하는데, 요 수식을 그대로 놔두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G5셀에 여기 둘 다 달러가 붙었기 때문에 G5셀의 고정이고 행도 G5셀만 딱 한 셀만 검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안 되고 우리는 이렇게 회색으로 선택한 구간에 G5부터 G12까지 검색해야 됩니다. 그래서 열은 고정으로 달러가 있어도 되지만 여기 행 앞에 있는 달러는 이렇게 5 앞을 클릭해서 달러를 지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G열을 고정으로 해서 5부터 12열 행까지 다 검사를 해라. 만보다 적은지를. 그래서 만보다 적은 행에 대해서는 서식에 들어가서 굵고 그 다음에 색상은 여기 표준색에 있는 파란색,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고 확인을 눌러주면 지금 체험 비용이 10,000원 이하인 두 개만 파랗고 그 다음에 굵은 글씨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출문제 C형의 함수 부분을 다 했습니다.